안녕하세요. 1분을 늦었네. 해도 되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3.1절 기념사에서 말한 통합의 기초는 헌정질서의 회복이어야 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정무적으로 판단하겠다는 위헌적 발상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마은혁 헌법재판관의 임명을 어떻게든 막아 내란 수괴 윤석열의 직무 복귀에 일조하겠다는 충성 맹세일 뿐입니다. 최고 헌법기관인 헌법재판소의 결정마저 내란 일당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는 대통령 권한대행과 어떻게 국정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국정혼란을 자초한 당사자를 국정협의 당사자로 인정하는 것이 옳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 국정협의체 파트너로 최상목 권한대행을 인정할 수 없다는 방침을 정하자 즉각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무시하며 헌법재판관의 임명을 지연시키는 행위는 분명한 헌법 부정이자 삼권 분립에 대한 도전임을 경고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3.1절 기념사에서 말한 통합의 기초는 헌정질서의 회복이어야 합니다. 국민을 두 쪽으로 쪼개 이념 갈등을 부추기는 내란 세력과 같은 편을 먹고 있으면서 국민 통합 운운하지 마십시오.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한 갈등과 분열을 극복하지 못하면 지금까지 쌓아온 민주화와 산업화의 기적이 사상 누각이 될 것이라 언급했습니까? 국민 분열을 막고자 하는 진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헌법재판소가 구인 재판관 체제로 온전한 심판을 내릴 수 있도록 오늘이라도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십시오. 최상목 권한대행은 내란 일당과 한편에 서서 헌법재판소의 결정마저 입맛대로 흔드는 행위 자체가 대한민국을 갈등과 분열의 장으로 몰아가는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극우정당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극우정당으로 전락하는 국민의힘, 3.1운동 정신마저 모독할 작정입니까? 국민의힘이 오늘 3.1절을 맞아 독립운동 정신을 기리는 대신 극우 선동 세력과 손을 맞잡고 탄핵 반대 집회에 대거 참석한다고 합니다. 3.1절마저 모독하며 끝내 극우정당으로 전환하겠다고 선언이라도 할 셈입니까? 극우 종교단체인 세이브코리아가 주최하는 여의도 집회에는 국힘당 소속 의원 30여 명이 참석하고 일부는 연사로까지 나선다고 합니다. 3.1 독립운동에 숭고한 정신을 짓밟고 자신들의 권력 연장을 위해 대결과 폭력을 선동하는 국민의힘을 보며 우리 국민께서 절망하고 계심을 모릅니까? 국민의힘이 국회에 끌어들인 극우 선동 세력은 법원을 넘어 대학가마저 폭력과 난동으로 얼룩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황교안 전 대표는 어제 성균관대 교정을 찾아 서부지방법원 폭력 사태는 의거라며 난동을 미화하는 망언까지 쏟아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법질서를 무너뜨리고 표현의 자유를 짓밟으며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려는 극우의 시도는 막지는 못할 망정 편승하겠다는 말입니까? 국힘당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법원과 대학가, 광화문과 여의도를 극우 폭력배들의 무법천지로 만든 국민의힘을 국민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을 분열시키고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행태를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국민의 명령을 외면하고 반대로만 달리는 정당이 존속할 수 있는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국민을 버리고 극우의 힘이 되기로 작정한다면 정당의 간판을 내릴 날이 멀지 않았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3.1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받들어 더불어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헌법을 수호하고 내란 종식에 앞장서겠습니다. 106번째 3.1절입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압제에 항거하며 분연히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선조들의 결의를 되새깁니다. 3.1운동은 단순히 항일 투쟁이 아니라 왕정과 식민 제국주의를 넘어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는 길을 연 역사적인 분기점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헌법을 통해 이 나라가 민주공화제 국가이며 주권은 국민에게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는 중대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내란 수괴가 되어버린 대통령 때문입니다. 대통령 직위에 있던 사람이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겠다고 국민 앞에 맹세했던 선서를 내팽개쳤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은 내란 집단과 극우 세력이 되어 근거 없는 망상과 색깔론으로 국민을 분열시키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응원봉과 깃발로 광장을 가득 채워 106년 전처럼 국민께서 이 나라를 지켜내고 계십니다. 위헌적 불법 계엄과 헌정질서 파괴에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오히려 국민 주권, 평등, 평화의 정신은 더 뚜렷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3.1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받들어 더불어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헌법을 수호하고 내란 종식에 앞장서겠습니다. 윤석열을 비롯한 내란 일당이 오염시킨 헌법 정신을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자유와 정의가 실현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